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1월 25일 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예수처럼 친절하게 사람들의 짐을 덜어주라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3장 8절과 9절의 말씀입니다. 찬미가 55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11월 25일 월요일 예수처럼 친절하게 사람들의 짐을 덜어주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3장 8에서 9절. 그리스도의 일꾼은 순결하고 올곧고 믿을 만할 뿐 아니라 온화하고 동정적이고 공손해야 한다. 진정으로 예의 바른 사람의 몸가짐과 대화에 끌리는 구석이 있다. 친절한 말, 유쾌한 표정, 정중한 행동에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가치가 깃들어 있다. 무례한 그리스도인은 사람을 무시하며 자신이 그리스도와 연합되지 않았음을 드러낸다. 그리스도와 하나 된 사람은 무례할 수 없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계셨던 그리스도와 같아야 한다. 그분은 흠없이 순결했을 뿐 아니라 끈기 있고 온유하고 매력적이었다는 점에서도 우리의 모본이 되신다. 그분은 진리와 의무에 대해서는 바위처럼 견고했지만 늘 친절하고 공손하셨다. 그분의 삶은 참된 예절의 완벽한 예증이다. 가난하고 억눌린 자들을 그분은 언제나 부드러운 표정과 위로의 말로 대하셨다. 그분은 집안의 순결한 분위기를 조성했고 그의 삶은 사회의 요소 요소에 누룩처럼 작용했다. 순전하고 깨끗한 그분은 불친절하고 버릇없고 무례한 사람, 부정직한 세리, 불의한 사마리아인, 이방 군인, 투박한 농부, 혼혈족과 어울리셨다. 지친 사람, 무거운 짐에 허덕이는 사람들에게 동정의 말을 건네셨다. 그들의 짐을 나누어 주셨고 자연에서 배운 하나님의 사랑, 친절, 선하심에 관한 교훈을 거듭 가르치셨다. 가장 거칠고 암담한 이들에게도 그분은 희망을 불어넣으셨고 그들이 흠없고 순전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 자녀의 품성을 이룰 수 있다고 보장하셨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마음을 녹이고 사나운 성향을 모두 바로 잡아준다. 드높은 순수함과 밝은 품성을 겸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분께 배우자. 친절하고 예의 바른 그리스도인은 그 무엇보다도 강력하게 복음을 변증한다. 리뷰 앤 헤랄드 1959년 8월 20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3장 8에서 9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기타 국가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중동 A 국가의 신학생 및 리더 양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는 중요한 사실 중 하나는 바로 적극적으로 선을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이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더라도 모두에게 기본적인 도덕적 소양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만족해야 할 사람들이 아닙니다. 소극적인 자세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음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선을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큰 사랑과 자비를 우리의 삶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한 영혼의 마음을 얻기 힘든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의 친절은 가장 힘있는 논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와 같이 친절을 실천하는 것은 단순한 윤리적 행동이 아닌 신앙의 본질을 드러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심과 같이 그 모본을 따라갈 수 있는 모든 청취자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님과 같이 친절하고 희생하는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모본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든 청취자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운 세상에서 친절하고 밝은 빛으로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진정으로 사모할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